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날파리 퇴치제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집에 사용하지 않는 가글만 있다면 쉽게 만들 수 있는 꿀팁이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활용해보세요. 여러분, 집에 혹시 가글을 한 개씩 가지고 계신가요? 가글은 입속 균을 억제하는 능력이 뛰어나 많은 사랑을 받는 제품 중 하나인데요. 오늘은 그 세균 억제력을 활용해서 간단하게 날파리 퇴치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집에 날파리가 보여도 그냥 방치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날파리는 하수구 속의 각종 위험한 세균을 우리 식기에 옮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집에 있는 음식물을 오염시켜 우리 건강을 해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퇴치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먼저 오늘 주인공인 가글을 준비해주세요. 이왕이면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을 사용해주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준비한 가글은 빈 분무기에 담아주시면 되는데요. 분무기가 없는 분들은 다이소 등에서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가글을 담았다면 물과 가글을 일 대일 비율로 섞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분무기를 꽂아주시면 초간단 초파리 퇴치제가 완성되는데요. 퇴치제를 만들었으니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싱크대 배수구에 뿌려주시면 되는데요. 초파리를 죽인다는 느낌보다는 뿌려주시기만 해도 초파리가 접근하는 것을 막아줄 수 있을 겁니다. 두 번째로는 쓰레기통에 가글을 뿌려주셔도 좋은데요. 쓰레기 냄새를 맡고 몰려오는 초파리들을 막을 수 있는 꿀팁입니다. 참! 이 방법은 가글 농도가 너무 낮게 되면 오히려 벌레가 꼬일 수 있기 때문에 꼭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사용해주세요. 초파리가 나올 수 있는 세면대 배수구에도 뿌려주시고요. 욕조 배수구, 화장실 배수구 등 나올 수 있는 모든 곳에 뿌려줍니다. 특별한 작업을 거치지 않았지만 균을 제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초파리까지도 막아낼 수 있을 거예요. 축축하게 보관되어 늘 세균이 가득한 칫솔을 소독할 때도 가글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. 특별할 것 없이 가글에 칫솔을 잠시 담가주시면 칫솔 안에 있는 세균들을 말끔히 제거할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